저를 찾아오는 만성신부전증 환자분들이 많이 이제 당장 투석을 해야 된다, 아니면 이식을 해야 된다라는 말기 환자분들이세요. 예. 근데 이분들이 보통 이제 사구체 여과율이 한 10 전후거든요. 예, 이분들은 이제 투석을 하지 않고 또 이식을 하지 않고도 신장 기능을 조금 개선시켜서 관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투석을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지금 관리 중인 분들이 여러 분 되시는데, 이분들은 이제 당장 투석을 면하기는 어렵지만 지금 몸 상태를 개선하는 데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요. 또 저희들이 하는 자연치유법이 혈액을 정화시키고 또 혈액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몸 컨디션이 그냥 투석만 하는 것보다는 많이 좋아지고 삶의 질이 많이 개선이 되는 결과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투석을 3번 하는 분이 2번 정도 하는 정도로 또 이렇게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고요. 또 크레아티닌 수치가 또 사구체 여과율이 투석만 하는 것보다는 조금 개선이 되는 그런 이제 결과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투석 중인 분들은 이제 저희 자연치유법과 병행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. 당장 투석을 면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잘 관리하면서 또 개선을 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